최, 최순실 딸 정유라는 대학을 입학 취소까지 시켰습니다. 수갑까지 채웠습니다. 그랬는데 조국 딸 조민은 그대로 둔다. 이것이 공평합니까? 대한민국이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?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잘난 사람이나 못난 사람들이나 똑같이 어, 법은 적용이 돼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우리나라 법은 개판입니다. 돈 있고 백 있는 사람들은 법 적용 다르게 하고, 백 없고 돈 없는 사람은 몇백만 원, 몇, 어? 빵 한 쪼가리 훔쳐도 잡아넣고, 이런 게 정말 우리가 좌파 우파를 떠나서 공정해야 된다는 겁니다. 국민 누구라도 어, 공정해야 된다는 겁니다. 어떤 사람은 어, 수백억을 해무도 구속 안 하고 어, 징역 어, 안 때리고 집행유예 보내고 벌금을 내고 보내고, 돈 오백만 원, 백만 원 어, 있는 사람들은 구속시키가 징역 일 년, 이 년 시키고, 그것이 대한민국의 판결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이 법이 개판이라는 겁니다. 누가 이렇게 인정하겠느냐고. 적어도 어, 우리가 대한민국 누구라도 공정을 해야지요. 응? 죄가 있으면 죄값을 받아야 되고 그에 대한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. 그게 법치국가입니다. 백 있고 돈 있으면은 다 빠져나갈 정도면은 그게 무슨 나라냐고, 그게 무슨 사법부냐고. 정신들 차리세요. 대한민국 판사들도 평생을 당신들이 판사하는 거 아니잖아.